안녕하세요, 케이공조입니다. 요즘 가을비가 내리고 기온이 뚝 떨어져서 그동안 꺼내 입지 않았던 패딩을 저도 꺼내 입었는데요. 이렇게 기온이 뚝 떨어진 날에는 가장 많은 문의가 있는 것이 바로 겨울철 난방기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걸 뽑으라고 하면 등유난로, 돈풍기인데요. 이렇게 생긴 제품 많이들 보셨죠? 아마 휴게소 입구에서 가장 많이 보셨을 건데요. 이게 바로 돈풍기 또는 원적외선 튜브히터라고 합니다. 이 원적외선 튜브히터는 넓은 공간 또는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의 겨울철 난방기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계의 동파 방지용으로도 사용이 되고, 화훼 농가의 경우 꽃이나 나무들이 얼어 죽지 말라고 동사 방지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있는 다육이 농장에서 동사 방지용으로 돈풍기를 설치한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는 새벽에 다육이가 얼지 않도록 비닐하우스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돈풍기를 구매하셨는데요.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다육이는 물만 주면 잘 자란다, 저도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농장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상 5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다육이의 잎장 속에 있는 수분이 얼게 되어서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닐하우스나 실내에서 키울 때도 이 실내 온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항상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곳 비닐하우스 면적은 총 60평으로 대형 돈풍기 한 대를 설치할 것인지 아니면 소형 돈풍기 두 대를 설치할 것인지 고민하다가 최종적으로는 소형 돈풍기 9500 두 대를 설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소형 돈풍기 9500의 연료통은 총 25리터가 들어가고 연료 소비량은 시간당 약 1리터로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돈풍기의 주 연료는 등유로 돈풍기 측면을 열면 오른쪽 하단에 주유구가 있어서 주유하시면 되고요. 하단 왼쪽에는 유량계가 있어서 주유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유가 완료가 되면 전원 버튼을 눌러서 가동하시면 됩니다. 돈풍기 처음 가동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에러는 바로 E1인데요. 이 E1이 발생하는 이유는 등유 주유 시에 공기가 일부 들어가기 때문에 발생하므로 이때는 공기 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공기 빼기는 여기 보이시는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 바퀴 돌려주시고 전원 버튼을 연속해서 두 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10초 후에 나사 아랫부분에 맑은 기름이 떨어지거나 점화가 되는데요. 이때 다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가주시면 됩니다.
돈풍기는 설정 온도를 맞춰 놓으면 스스로 작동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동식 바퀴가 부착되어 있어서 벽 콘센트만 있으면 원하는 장소 어디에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렸고요. 돈풍기는 기계 동파나 식물의 동사 방지용으로 사용하는 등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겨울철 난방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운 겨울날 난방기가 필요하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